올 들어서 이 옥무침이 너무 인기가 많아요. 옥무침이 글루텐이거든요. 근데 너무 찰져요. 찰기가 너무 강해가지고 손님들이 이게 잘 떨어지지 않아서 다른 글루텐에 또 배합을 해서 쓰는 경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딸기 맛과 옥수수 맛과 바닐라 맛과 이 어분 맛은 또 특히나 어분 향이 굉장히 짙어서 고기를 불러 모으는데 큰 역할을 많이 해요. 그래서 대다수 손님들이 옛날에는 일산 글루텐이 제일 점성도가 좋다며 썼는데 지금은 전혀 오히려 그거보다가는 국산에서 만든 점성도가 강한 거 다른 종류에 섞어서 사용하면 완전 또 릴 하는 분들은 릴 어분 릴 떡밥에다가 요런 릴 떡밥 있죠? 요런 거에다 또 얘를 섞어요. 그럼 너무너무 찰지고 좋다는 거예요. 향도 나고 딸기향, 옥수수향, 바닐라향, 어분향. 예, 특히 이렇게 동물성, 식물성 글루텐에도 얘네를 섞었으면 역할이 엄청 우수하죠. 찰질고 질기고 그리고 점성도도 굉장히 좋아요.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립니다. 막 이 봄부터 어마어마하게 팔렸어요. 이 옥무침. 찰지고 점성도가 좋고 향도 좋으니까요.